안녕하세요. 임진록 빠돌입니다. 오늘은 장문포 해전이라는 시나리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수는 없습니다.
자, 먼저 조총술 개발 연구랑 이제 기갑차의 철갑탄 연구,
좋은 방책입니다.
그리고 자원가치 향상, 지진술 연구, 풍백술 연구, 그리고 망루 업그레이드 향상, 이렇게 다 해주시면 돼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먼저 총포술 개발을 먼저 하는 이유는 기갑차에다가 조총병을 넣어주면은 공격력이 그만큼 많이 올라가거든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이 시나리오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기갑차에 조총병을 태운 후에 이제 그 기갑차를 얼마나 잘 살리느냐도 가장 중요해요.
우리 사람
좋은 방책입니다. 자, 어서.
원문만 하십시오.
9시에 있는 병력들을 막기 위해서는 풍백술이라는 기술이 필요하거든요.
집결지가 완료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특히 고니시의 화력이 많이 필요해요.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자, 이제 풍백술이 연구가 되었죠? 풍백술이 있어야지만은 9시에 오는 조선의 병력들을 쉽게 막을 수가 있어요.
원문만 하십시오. 상인이 떠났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좋은 방책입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역시
자, 조총병들이 나오면은 바로 기갑차에 넣어주시면 돼요.
그렇게 하죠.
이 시나리오에서는 순수 병력들로는 뛰기가 정말 힘들기 때문에 특히 기갑차에다가 조총병을 태워야지만은 쉽게 끝낼 수가 있어요.
최신식 물건입니다.
자, 고니시로 이제 한번 왔다 갔다 해주죠. 지금 병력들이 없나 한번 정찰을 해보는 시도이기 때문에 있으면은 바로 풍백술을 써주면 되거든요.
자, 고니시의 정찰의 정보에 따르면은 6시에 있는 조선의 병력들이 3시 방향으로 이동을 하기 시작을 하죠. 자, 이때 본진에 있는 병력들을 6시 방향으로 진격을 해주면 돼요.
원문만 하십시오.
특히 기갑차에 있는 조선병이나 와키자카를 꼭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좋은 방책입니다.
태운 후에 공격을 해주셔야 되세요.
상인이 떠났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좋은 방책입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이 네 제삿날이다. 좋은 방책입니다. 좋은 방책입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영웅이 절대 잡히면 안 돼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이 네 제삿날이다.
잡히면은 도중에 막히게 되거든요. 영웅을 잘 살리면서 건물을 하나씩 제거를 해주면
오늘이 네 제삿날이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되세요.
좋은 방책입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이 네 제삿날이다. 오늘이 네 제삿날이다. 좋은 방책입니다. 제삿날이다.
원문만 하십시오.
자, 저렇게 건물만 잘 부숴주면은 영웅도 레벨을 쉽게 올릴 수가 있거든요.
오늘이 네 제삿날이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자, 이렇게 컴퓨터에 빈집 털이를 잘 노리면은 쉽게 6시 방향을 끝낼 수가 있어요.
원문만 하십시오. 원문만 하십시오.
오늘이 네 제삿날이다.
오래간만입니다.
어떤 일을 할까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역시 건방진 것 없애주마. 와카자키 내 없애주마.
6시가 중요한 이유는 빠르게
원문만 하십시오.
오늘이 네 제삿날이다.
끝내면은 6시에 있는 이제 쌀을 쉽게 먹을 수가 있거든요.
책입니다.
이제 늦게 먹게 되면은 컴퓨터가 쌀을 다 해놓은 상황이 되기 때문에 그때는
오늘이 네 제삿날이다.
원문만 하십시오.
정말 가난에 찌들어서 플레이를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많이 힘들 수가 있겠지만은 지금 초반부터 저렇게 6시를 확 밀면은 자원 걱정 없이 게임이 가능해요.
원문만 하십시오. 이동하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좋은 방책입니다.
자, 고니시 풍백술 영웅한테 날려주고 도망을 가죠.
어찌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이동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본때를 보여주겠. 좋은 방책입니다. 좋은 방책입니다. 좋은 방책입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원문만 하십시오.
실망하지 않을 겁니다.
지금 중앙에 병력들이 어느 정도 쌓이면은
좋은 방책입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바로 9시 방향을 공격을 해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때를 보여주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실수는 없습니다.
아니, 9시에 병력들이 올 줄 알고 고니시를 저렇게 빼놨지만은 아직까지도 별다른 반응이 없죠.
오늘이 네 제삿날이다. 때를 보여주겠. 실수는 없습니다. 네 제삿날이다.
자, 그러면서 화차한테 풍백수를 한번 날려주는 게 좋아요. 아, 기마병한테만 썼죠.
시간이 없다. 예예예예, 갑니다요. 마십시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시간이 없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원문만 하십시오. 이동하겠습니다.
자, 이제 일본도 슬슬 9시 방향으로 진격을 해야 되는 시기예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원문만 하십시오. 이동하겠습니다.
자, 풍백술 영웅한테 한 번씩 써주고 도망을 가는 고니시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원문만 하십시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원문만 하십시오.
지금 기갑차에 태운 조총병이랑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일본의 병력의 구성이 좋고 많기 때문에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원문만 하십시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9시도 한 방에 끝날 수가 있거든요. 자, 한번 진출을 해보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지진수도 잘 써줘야 되고, 와, 풍마 혈도의 폭내격 좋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와, 저렇게 건물을 하나씩 파괴를 시켜주시면 돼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떤 일을 할까요? 방책입니다.
레벨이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자, 이제 6시랑 9시를 밀었으면은 남은 거는 3시 방향이랑 12시가 남았거든요.
이동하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다만 12시를 밀기 위해서는 안택선을 뽑아야지만은 병력을 태워서 상륙을 시켜줄 수가 있기 때문에 공격선들을 좀 많이 뽑아줄 필요가 있어요.
이동하겠습니다. 원문만 하십시오. 원문만 이동하겠습니다.
본때를 보여주겠다.
아사,
좋은 방책입니다. 좋은 방책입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좋은 방책입니다. 자, 아사. 좋은 방책입니다. 좋은 방책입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좋은 방책입니다. 좋은 방책입니다. 좋은 방책입니다. 좋은 방책입니다.
원문만 하십시오. 이동하겠습니다.
될 수는 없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우선은 조선의 해상의 유닛, 판옥선이랑 거북선이 좀 많이 강하거든요. 조선의 공격선들만 제대로 조심을 해서 상륙을 해야 돼요.
이동하겠습니다. 원문만 하십시오.
어찌할까요?
이동하겠습니다.
본때를 보여주겠다.
자, 아사, 자, 아사.
원문만 하십시오. 이동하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원문만 하십시오. 이동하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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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고니시의 순백술로 막루한테 써주면서 하나씩 파괴를 시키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원문만 하십시오. 원문만 하십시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자, 이제 본진에는 나무랑 쌀이 없기 때문에 6시에 있는 자원을 캐야 되거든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막루를 하나씩 제거를 해주는 고니시죠. 자, 백사탄까지 있고 달마 염주까지 꼈어요. 아, 체력을 좀 회복을 시킨 후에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죽었죠.
원문만 하십시오.
고니시가 없으면은 3시를 좀 진격을 하기에는 힘들 수가 있거든요.
상인이 떠났습니다.
떨어진 아이템만 제대로 먹어주기만 하면 돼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원문만 하십시오. 네. 원문만 하십시오.
본때를 보여주게 방책입니다.
어떤 일을 할까요?
좋은 방책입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원문만 하십시오.
어떤 일을 할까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네, 이동하겠습니다.
자, 이제 슬슬 안택선의 병력들을 태우기 시작을 하죠.
네.
만세! 만세! 원문만 하겠습니다.
자, 이제 12시 방향으로 진격을 해보려고 하는 일본이고 12시도 빠르게 끝낼 필요가 있어요.
네, 이동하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방책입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아, 건물 한 방에 다 부수죠. 저렇게 부수는 게 아주 좋아요.
방책입니다.
저런 식으로 유닛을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방책입니다.
생산을 해주는 건물들을 파괴를 시켜주면은 어떻게 보면은 컴퓨터들한테도
제삿날이다.
적의 공격을
방책입니다.
유닛을 뽑는 데에
받고 있습니다.
방책입니다.
제한이 걸리고
방책입니다.
여러모로 쉽게
실수는 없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물량에서 압도를 할 수가 있어요.
본때를 보여주겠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실수는 없습니다. 실수는 없습니다.
제삿날이다.
실수는 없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실수는 없습니다.
오늘이 네 제삿날이다.
자, 고니시가 다시 나왔으면은 고니시를 다시 3시 방향으로 보내줘야 되거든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방책입니다. 본때를 보여주겠다.
오늘이 네 제삿날이다.
실수는 없습니다. 실수는 없습니다.
그렇게 하지. 그렇게 하지. 그렇게 하지. 시간이 없다. 그렇게 하지. 시간이 없다. 시간이 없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방책입니다.
자, 안택선 있는 쪽으로 빼주면은 안택선이 공격기를 처리를 해줄 게 뻔하거든요.
방책입니다.
자,
실수는 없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안택선 공격!
좋은 방책입니다.
본때를 보여주겠다. 좋은 방책입니다. 좋은 방책입니다. 자, 어서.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분부만 하십시오.
자, 이제 12시 쪽으로 추가적인 병력의 지원이 필요해요.
좋은 방책입니다. 좋은 방책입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좋은 방책입니다. 오늘이 네 제삿날이다. 실수는 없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아, 저렇게 건물을 부숴주는 센스가
방책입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방책입니다.
좋네요, 지금.
좋은 방책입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시간이 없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지. 그렇게 하지. 자, 어서. 자, 어서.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좋은 방책입니다. 자, 어서. 좋은 방책입니다. 좋은 방책입니다. 방책입니다. 좋은 방책입니다.
자, 안택선에 태워야겠죠?
실수는 없습니다.
아, 제대로 태워줬어요. 우선은 공격기를 대응할 만한 기갑차가 내렸기 때문에
자, 어서.
자, 빠르게 영웅의 레벨을 올려줄 필요가 있겠죠.
자, 어서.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시간이 없다. 시간이 없다.
분부만 하십시오.
이동하겠습니다. 본때를 보여주겠다. 좋은 방책입니다. 좋은 방책입니다. 자, 어서. 좋은 방책입니다. 실수는 없습니다. 본때를 보여주겠다. 좋은 방책입니다. 자, 어서.
자, 분신으로 어그로를 끌어준 다음에 영웅의 레벨을
방책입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6으로 만들어줘야 돼요.
오늘이 네 제삿날이다.
아, 좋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방책입니다. 좋은 방책입니다. 제삿날이다.
자, 건물을 하나씩 파괴를 시켜주면서 플레이를 하는 게 좋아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방책입니다.
자, 저런 식으로 조선소를 하나씩 파괴를 시켜주면은 이제 컴퓨터한테는 한옥선 혹은
방책입니다.
분부만 하십시오.
거북선을 더 이상 뽑을 수가 없거든요.
이동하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자, 어서.
네, 이동하겠습니다.
원문만 하십시오. 이동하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원문만 하십시오.
좋은 방책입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원문만 하십시오.
좋은 방책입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자, 이제 3시의 방향에는 망루가 이제 많이 없을 것 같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제 12시에 병력들이 추가적으로 상륙만 제대로 해주면은
여기 있습니다. 시간이 없다.
이제 게임은 거의 끝났거든요.
자, 어서.
아, 병력이 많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방책입니다. 좋은 방책입니다.
내 사람 좋은 물건 많다 해.
시간이 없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원이나 해라.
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좋은 방책입니다.
네, 이동하겠습니다. 원문만 하십시오.
시간이 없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시간이 없다. 시간이 없다. 그렇게 하지. 시간이 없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원문만 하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아, 고니씨 죽으면 안 되고 체력만 제대로 회복을 시켜주면 될 것 같거든요.
상인이 떠났습니다.
자, 어서. 오늘이 네 제삿날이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아, 게임은 어떻게 보면은 거의 다 끝났네요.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을 시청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수고하세요.
원문만 하십시오.
시간이 없다. 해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여기 원이나 해라. 고니시입니다. 시간이 없다. 시간이 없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없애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여기 있습니다.